일단 그 책에서 나오는 것 중에 아이디엠 회사들, 예를 들면 그 인텔이나 뭐 삼성전자 같은 곳이죠.
네. 그러니까 아이디엠이라고 하면은 종합 반도체.
예, 종합반도체 회사로 이제 설계도도 만들고 설계도대로 제조도 직접 하는 쪽이에요.
네. 아.
이제 원래 반도체 제조라는 게 그, 그러니까 설계 회사가 있다 그러면 설계도 그래서 넘겨주는 건데, 그 본질을 보면은 파운드리가 만들 수 있다고 한 트랜지스터들을 조합해서 설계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아이디엠 회사들은 그런 걱정이 좀 없어요. 왜냐하면 내가 설계를 하다가 좀 이슈가 있으면 제조 쪽에서 뭔가 새로 해줘도 되고, 제조에 문제 있으면 설계해서 해도 되고, 그래서 최적화의 정도가 굉장히 높아요.
음.
이런 회사들은.
어. 어.
최적화의 정도가 높고 그래서 뭐 비용도 확확 아낄 수 있죠. 근데 이런 문제 때문에 아, 알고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삼성 같은 경우는 퀄컴 같은 회사한테 조금 위협이 되기도 하고, 인텔도 파운드리 한다고 하는데 역시 비슷한 문제가 있겠죠.
네. 음. 그러니까 설계도를 약간 뭐 나쁘게 말하면 베끼고 뭐 이런 건가요?
네, 그렇죠.
아.
그리고 인텔 같은 경우도 그런, 그렇게 외부의 그 fabless 파운드리를 잘 안 해봤기 때문에 그 첫 번째 파운드리 사업, 뭐 십, 이천십 몇 년, 이천십오 년, 뭐 십사 년 이럴 때 파운드리 시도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잘 되지 않았겠죠.
음. 어. 어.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끼리 하는 게 장점이자 단점이 되는 거죠. 이제 그 다음에는 팹리스 회사들인데, 이쪽은 그 제조가 없는 회사들, 오로지 지재권으로만 먹고 사는 그런 회사들이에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설계도를 만들면 파운드리에 만들어줘 하는 건데, 이제 이런 회사들의 장점은 그 기본적으로 우리 공장을 지을 때는 뭐 십 조 단위로 들어가는데 반도체가 그런 걱정이 없고 순수하게 그 두뇌 노동만으로 뭔가 해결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긴.
음. 음. 아.
그러니까 지적재산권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뭐 그런 사업들과 비슷한 특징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음.
대신 예전엔 문제가 없었는데 지금은 파운드리 숫자도 줄고 파운드리 덩치가 크니까 이제 좀 회사 외적인 문제를 생각할 게 많아졌죠.
어.
예를 들면 파운드리와의 관계가 좀 거시기해지면 이제 정말 칩이 잘 나왔는데 웨이퍼를 많이 못 받았다.
음. 어.
이러면 이제 뭐 손가락 빨아야겠죠, 자기들이.
만들 수가 없는 거죠?
예, 물론 그런 식으로 비즈하진 않을 텐데 파운드리들이.
네. 음.
근데 그 내부적으로는 파운드리도 선호가 있긴 할 거예요.
음.
얘네랑 일하면 좋았어, 여기랑 일하면 싫었어, 이런 거 가지고 있겠죠.
어. 그 그런 면에서는 그 진짜 그 TSMC 파운드리만 한다고 하잖아요.
네. 네. 네.
그게 더 좋을 수도 있겠네요.
예, 그렇죠. 뭐 어떻게 보면 여기가 혁신의 스타트 지점은 아닌데 파운드리가 대신에 이거 없으면은 반도체 쪽에 혁신이 좀 안 나오는 이런 물건이죠.
음. 음. 어.
되게 어떻게 보면 실속이 있는 거예요. 그 에이피 회사들 입장에서 예전 퀄컴, 브로드컴, 요즘 미디어텍이 막 치고 나가는데 예전 미디어텍이 설계를 엄청 잘했어요.
네. 음.
그리고 퀄컴은 좀 못했어요.
음.
근데 TSMC의 그 모바일 고객은 결국 그 다음 해 스마트폰 판매량만 보면 돼요.
음.
그러니까 퀄컴이 잘 못 만들었으면 미디어텍 거 좀 더 채택되면 미디어텍이 그만큼 capa 가져갈 거고, 그러니까 마켓 예측이 훨씬 쉬운 쪽이죠.
네. 음.
항상 그 꽉 찰 만큼만 하면 되니까. 뭐 이런 게 파운드리 장점이겠죠.
네. 아, 그러면 혹시 그런 것도 있나요?
네.
이 팹리스 기업들은 조금 그 삼성전자보다는 좀 TSMC를 선호해서 좀 그쪽으로 물량을 좀 몰아주는 뭐 그런 게 있나요?
네. 네네. 뭐 일단 점유율을 보면 TSMC 더 좋아하는 거 확실하죠.
아, 그렇죠.
근데 이게 꼭 예전에 삼성에 대한 비선호 이런 것보다는 오랫동안 TSMC랑 해왔던 그런 그 무형의 신뢰랑 그 같이 호흡을 맞춰본 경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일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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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러니까 결국 이 파운드리에 들어오는 팹리스 고객들한테 중요한 건 time to market이 제일 중요해요.
음, 음,
우리가 오늘부터 설계 시작해서 칩을 언제부터 팔 수, 언제부터 팔 수 있나 이게 짧을수록 좋겠죠.
음, 네,
그럼 예를 들면 삼성전자가 이제 뭐 차기 삼 나노 이런 거 한 제조는 삼 개월 빠르게 하는데 그 중간에서 설계하면서 이제 TSMC랑 없었던 트러블 이런 걸 겪으면 결국 칩 나오는 기간이 똑같다고 해봐요.
음, 네,
그러면 그런데 성능도 비슷하다 예를 들면 그러면 어떡하겠어요?
음,
그냥 TSMC 가겠죠.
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기존에 점유율 좀 작았던 회사가 이건 가지고 가야 되는 거죠.
음,
이거 왜 파운드리 사업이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좀 구글 같은 회사, 뭐 테슬라 같은 데도 조금 그런 면이 있는데 이제 이런 회사들은 최근에 좀 정확하게 팹리스의 영역으로 살짝 치고 들어오는 느낌이 있어요.
음, 네,
그 예전에는 소프트웨어 회사들 한 오백 명, 천 명 뽑던 시절이 있어요, 보면.
음,
근데 이런 회사들은 그러면 있는 반도체를 가져다 쓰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 내가 회사 한 몇백 명 수준으로 만들 건데 태어나서 처음 보는 반도체를 가져다가 아무도 짜본 적 없는 소프트웨어를 짜면 문제가 되게 커요.
음, 네,
아무도 안 써봤잖아요. 그럼 버그가 터졌어요. 그러면 이게 칩 버그인지 칩도 버그가 있어요. 내 소프트웨어 버그인지 알 수가 없죠. 그래서 이제 포럼, 뭐 포탈 이런 데 가서 질문을 해요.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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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음, 음,
내가 이 칩에 뭐 했는데 안 된다. 그러면 봇이 대답을 하겠죠. 이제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대답 안 와요. 근데. 근데 그러면 누가 그런 걸 쓰고 싶겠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원래 소프트웨어 회사들은 인텔 씨피유면 씨피유 이런 걸 사다 쓰는 게 되게 대세였어요.
어, 음,
당연히 그래야 하고 마켓에도 인텔 씨피유로 이제 코드 짜는 사람 많고요. 뭐 한 이천십 년 뒤에는 ARM도 좀 생기고 했지만 근데 이제 구글처럼 덩치가 엄청 커갖고 우리 일 년에 서버를 뭐 십만 대씩 살 거야 이렇게 되면 좀 얘기가 달라요.
네,
그 구글이 만든 그런 설계한 반도체 중에는 그 유튜브 전용 반도체도 있어요, 보면.
음,
근데 이거 뜯어보면요. 그 안에 이제 인코딩하는 부분이랑 decoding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인코딩하는 부분 이제 동영상 압축하는데, 그 decoding하는 거는 내가 동영상 불러오면 압축 풀어주는 곳인데, 그 사이즈까지 자기들이 비율을 다 조정해놨어요, 보면.
네, 네,
그 자기들이 쓸 코덱만 딱 들어가 있고요, 그 안에.
어, 어,
그리고 그 안에서 인코딩, decoding 비율도 딱 정해져 있어요, 보면.
어,
왜 그렇게 되느냐? 자신이 있는 거죠.
음,
우리는 유튜브 사업 한 삼십 년 할 거다.
어,
그리고 우리는 고객들을 보니까 인코딩, decoding 비율 이만큼 나오더라 해보면.
음.
그러면 인텔 씨피유 십만 개로 할 거 한 만 개면 될 거라고요, 이거.
아.
그러면 효율이 올라가죠. 물론 거긴 대가가 있어요. 그 자기들이 칩을 설계하기 위해서 그 fabless에서 사람도 뽑아야 되고 이 칩에다가 프로그래밍 해야 되니까 스스로 사람도 키워야 되겠죠.
음.
근데 제가 칩 열 개 쓸 거면 어떻게 그 짓을 하겠어요.
음.
뭐 칩 설계하는데도 백 명, 이백 명씩 필요할 텐데.
음.
근데 그럴 필요 없이 자기들이 가르쳐서 쓰면 이득이 나올 만큼 덩치가 커진 거죠.
어. 와, 그렇구나.
네, 그 아마존도 그렇고 뭐 마이크로소프트도 그런 게 있어요, 사실.
<laughs> 음.
이제 그 흐름을 어느 정도 막을 수 없다고 보니까 인텔도 파운드리 진출을 하려는 거고요.
아.
뭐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씨피유는 정말 편해요. 내가 이걸로 인코딩도 할 수 있고 decoding도 할 수 있고 뭐 이걸로 예를 들면 포토샵도 할 수 있고 엑셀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 이제 유튜브에서 인텔 와갖고 난 인코딩, decoding만 할 건데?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런 칩이 어디 있어요?
어.
그걸 설계 안 했잖아, 인텔은.
어. 그러니까 또 다른 게 들어가지 않고 그 구글 아니 유튜브에 최적화된 그런 게 나온다고 하면 더 속도도 빨라지고 성능도 좋아지고.
네. 네. 네, 그렇죠.
어.
왜냐하면 어떻게 보면 유튜브 입장에선 나머지 뭐 분기 예측기 뭐 뭔진 몰라도 돼요.
음.
그런 씨피유의 다양한 요소들은 필요가 없어요.
음.
유튜브용으로.
어. 그러니까 이게 전 세계를 어떻게 보면 진짜 말씀하신 대로 상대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자율 독보적으로 혼자 할 수 있는 거군요.
네. 그렇죠. 네. 네, 이제 스스로 가르쳐서 하면 이득이 되겠구나 싶은 거죠.
와, 그, 그렇게까지 된 거군요, 구글이.
네, 맞아요.
<laughs> 와, 그 아까 말씀하실 때 그 한 삼십 년 보신다고 했잖아요.
네. 네.
그거는 좀 어떤 그게 기- 그게 수치가 나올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는 건가요?
아, 그런 개념은 아니고, 이거 저 그냥 예를 든 거예요.
네, 네.
예를 들면 구글이 유튜브 사업 보면 하여튼 스트리밍 서비스를 손에서 놓겠냐 이거죠.
어,
그러니까 예를 들면 구글이 유튜브를 일 년만 할 거면 그런 걸 설계하겠어요?
음, 아, 그렇게 안 하죠. 안 하죠.
안 하겠죠.
음,
근데 어쨌거나 요 칩 한번 만들면은 한참 쓰고 한번 또 그 미세 공정으로 강화하면은 또 비용 낮아지고 그런 그런 식으로 자기가 설계한 칩으로 갈아치우겠죠.
음. 어, 야, 그러니까 또 기존에 해왔던 그 반도체 강자들이 또 긴장을 할 수도 있겠네요.
네. 네. 네, 당연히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원래는 그 반도체 회사들, 이건 심지어 메모리 회사들도 좀 그런데 반도체 회사들이 이제 좀 소프트웨어 회사랑 소통은 하지만 기본적으로 생태계의 바닥을 깔았어요.
음, 어, 음,
그럼 그 위에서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수많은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서로 상호작용 주고받으면서 코드를 교환하면서 생태계 쌓아 올렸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소프트웨어 회사 볼륨, 자기들 사이즈 확 커져 버리니까 자기만의 작은 성을 하나씩 만드는 거야, 이제.
음, 음, 음,
그리고 그런 건 보통 그 인텔 같은 아이디엠한테는 되게 뼈 아프고요.
음, 어,
파운드리한테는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아무리 그 소프트웨어 회사가 커져도요, 스스로 파운드리를 할 만큼 칩을 많이 필요로 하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구글이 전 세계에서 사는 씨피유 비율이래 봐야 뭐 몇 퍼센트밖에 안 될 거예요.
네,
근데 파운드리는 전 세계의 뭐 육십 퍼센트 대상으로 비즈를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당연히 파운드리 입장에서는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지금은 한 뭐 열 배씩 커지는 거 아니면은 별로 신경 쓰지 않을 거예요.
음.
반대로 기존 fabless랑 경쟁하고 아이디엠 볼륨 뺏어오는 걸 행복해 하겠죠.
음.
네.
그러니까 이게 약간 분야는 다를 수 있지만 그 삼성이 애플한테 이렇게 부품 그 공급할 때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자체 휴대폰을 만든 것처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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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뭐 그런 모습이 쭉 가는 거죠.
어.
어떻게 보면 과거에 그 아이비엠 피씨 나왔을 때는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그 표준이 없던 컴퓨터들을 모아갖고 하나의 볼륨을 만들었기 때문에 커진 거예요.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인텔 씨피유로 전부 아이비엠 피씨 인텔 씨피유로 전부 좌양좌 해버리니까 모든 사람이 이제 앞으로 십 년 뒤에도 인텔 소프트웨어는 돌아간다는 믿음 하에 짠 거잖아요.
음.
근데 그렇게 커진 다음에 소프트웨어 회사들이 또 계속 커지니까 이제는 스스로 그런 거 하나 만들 수 있게 되어버린 거죠.
음. 어. 야, 또 이게 시간이 지나니까 또 이렇게도 되는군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렇게 그 반도체 분야를 우선 아이디엠, 팹리스, 소프트웨어 나눠주셨는데 여기에 이제 그 다음에 파운드리가 들어가는 건가요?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파운드리 이제 뒤에서 그냥 보면서 음, 많이들 싸워라 좀 이럴 수 있는 쪽이죠, 이제.
어. 음. <laughs> 어. 아, 그렇군요. 그래서 파운드리의 대표적인 게 이제 TSMC랑 삼성전자가 나오는 거고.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파운드리는 그 설계 쪽에서 넘어온 거를 제조해준다고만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음.
근데 설계한테 규칙은 줘요.
음.
우리 삼 나노, 예를 들면 TSMC 삼 나노 쓰려면 요런 요런 모양 트랜지스터로 요렇게 요렇게 되는 연결만 된다 이런 룰이 있어요.
어. 어.
그래서 그거를 맞춰서 하는 거죠. 그게 되게 파운드리가 어려운 점이고 그 파운드리가 어떻게 보면 신뢰 산업이라고 부를 수 있는 이유예요.
음.
왜냐하면 예, 예를 들면 삼성 삼 나노 같은 것도 이천십구 년에 처음으로 그 설계 가능하게 오픈이 됐거든요.
네.
공장은 언제 돌아가요? 이천이십삼 년, 이십이 년 이렇게 돌아갈 거예요. 그럼 공장이 없이 지금 몇 년간 설계하는 건가요?
음.
팹리스가 그럼 처음 받아서 긴 쪽은 뭐 삼 년, 사 년 하겠죠. 근데 그렇게 삼, 사 년 동안 설계하는데 파운드리에서 막 뒤집어 엎는다고 생각해봐요. 야, 내가 저번에 이런 열 종류 된다고 했는데 이 중에 다섯 개를 갈아치울 거지롱 이러면 머리가 아프죠.
네. 어. 어.
그래서 힘든 거예요, 사실은.
아, 그렇구나.
네.
진짜 그대로 만들어야겠네요.
네.
<laughs> 어, 그 설계 기간이 그렇게 막 몇 년씩 걸리나요?
네. 그럼요. 네.
아, 그렇구나.
뭐 조그만 칩은 뭐 한 달 만에 하겠지만 보통 그런 게 뭐 부가가치가 높은 건 아니고 씨피유 같은 것도 이 년 이상 설계한다고 했어요.
어. 어. 어.
인텔 같은 것도.
와, 그렇구나. 근데 그거를 설계도를 넘겼는데 그 만드는 쪽에서 이거 안 된다고 하면은 진짜 <laughs> 네.
어, 그러면 이제 우울하죠.
어떻게 보면 좀 TSMC 같은 회사를 선호할 수 있는 이유인 거죠, 그게.
음. 그러면 거의 TSMC는 설계 도면대로 그냥 거의 만들어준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아니, 거기도 실수는 하죠. 근데 남들보다 낫다 이런 느낌인 거죠.
어. 음. 아, 수율도 삼성전자보다 높은 거고.
뭐 왔다 갔다 했지만 그 이유브이 들어오고 나선 TSMC 확실히 지금 치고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여기서 조금 더 한번 조금 더 들어가서 여쭤보고 싶은 게 보통 파운드리 하면 TSMC 삼성전자를 많이 언급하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요즘에 그 미국에 예, 인텔이 많이 또 투자를 하고 관심도 많이 이렇게 미디어에 많이 나오더라고요.
인텔이죠. 네. 네.
그 인텔의 움직임은 좀 어떻게 보세요?
저는 당연히 인텔도 이제 활로를 찾으려면 해야 된다고 봐요. 말씀드린 것처럼 점점 많은 회사들이 기존 인텔 생태계를 벗어나려고 해요. 보면 인텔도 그 생태계에서 벗어나지 않게 하려고 원 에이피아이 뭐 이런 것들을 하고는 있거든요.
음.
그 소프트웨어 모델을 좀 키우는 거죠.
음.
근데 그렇더라도 유튜브 같은 움직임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어요. 그 칩 설계를 스스로 하는 거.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면 이제 그쪽이 스스로 설계하는 거 인정하고 대신 끌어오는 거죠.
네.
제조는 해준다. 그리고 인텔 입장에서는 좀 어느 정도 무기도 있어요.
음.
TSMC나 삼성한테 없는 무기를 몇 개 가지고 있죠. 원래 그 파운드리 안에서는요. <clears throat> 그 파운드리 예를 들면 TSMC 삼 나노가 있다 그러면 삼 나노로 설계된 설계 자산은 주고받아요. fabless끼리.
네.
그러니까 퀄컴이 만든 어떤 설계를, 그러니까 퀄컴이 TSMC 삼 나노로 만든 건 뭐 브로드컴에서 써볼 수도 있고, 뭐 애플은 그런 거 안 하겠지만 그런 식으로 조그만 설계 자산을 파운드리 안에서 주고받아요.
음.
마치 그 청계천 상가처럼 이제 파운드리를 그 common ground로 놓고 설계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그 검증을 이제 TSMC가 도와주고요. 인텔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있어요. 인텔은 스스로 씨피유 설계 많이 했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수많은 그 아이피를 또 가지고 있어요. TSMC 같은 데 끼케야 에스램 뭐 이런 정도만 있을 건데 인텔이 제공할 수 있는 그 설계 자산은 훨씬 다양할 거라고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인텔 생태계를 유지하는 설계, 예를 들면 그 엑스팔십육 씨피유 일부 주면서 나머지 메이저한 설계는 니들이 해라 이런 모델을 또 줄 수 있죠. 그러니까 마냥 승산 없이 달려든 건 아니에요.
예. 음.
기존 파운드리에게 없는 그 장점을 제공할 수는 있고 다만 이제 culture를 만드는 게 훨씬 큰 문제겠죠.
어. 음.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는 뭐 삼강, 삼국지 뭐 이렇게까지도 좀 볼 수 있을까요?
네. 그거는 이제 인텔에 달렸고 인텔이 첫 고객을 뭐 첫 고객 실제로 이천이십사 년에나 들어와요.
음. 어. 네.
그 고객이 얼마나 좋은 경험을 하고 가냐에 달렸죠.
어.
근데 뭐 여전히 되게 힘든 거예요. 이건 삼성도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지만 TSMC는 그 같이 설계하는 회사 잔뜩 들어와 있다고 했잖아요.
음. 음.
그러면 TSMC의 자본 투자, TSMC를 가로막는 그 치고 들어오기 힘든 이유 중 하나가 자본 장벽이잖아요.
음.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뭐 일 년에 이십 조씩 투자하는 장벽뿐만 아니라 TSMC 기반으로 설계하는 수많은 회사들 있죠.
네.
그 회사들 자체도 티에스엠씨를 그 지켜주는 거대한 장벽이 되는 거예요.
음.
어떻게 보면 티에스엠씨가 가지고 있는 보호막은 자신들의 막강한 자본 투자랑 시키지도 않았지만 퀄컴이 티에스엠씨로 설계하고 브로드컴이 티에스엠씨로 설계하고 온갖 짜잘한 회사가 TSMC 맞춰서 설계하는 그거 역시 얘들의 장벽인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최초로 큰 고객에게 좋은 경험 주고 그렇게 해서 그 거대한 벽에 구멍을 내는 것이 이제 모두의 챌린지인 거죠.
음. 진짜 뭐 미국 정부에서 나서가지고 <laughs> 이쪽으로 해.
네.
<laughs> 아니면은 또 가격을 엄청 뭐 깎거나 뭐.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인텔이 좀 이해할 수 있는 건 처음에 프라이스 컷을 좀 세게 넣고요.
음. 어.
그리고 그 스케줄, 그 제조 스케줄 나오면 무조건 지켜줘야 되고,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 미국 정부가 잘 해준 건데, 어떻게 보면 이런 거야.
음. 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이피를 주고 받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한 번쯤 그 백악관 회의에서 그 fabless 그 대빵들을 한 열 몇 명 모아놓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제조의 그 미국, 제조 미국으로 회귀 이런 얘기를 하면 한 번쯤 맡겨볼 수 있잖아요.
음.
그러면 혼자서만 인텔에 맡기는 게 두려운 건데 다 같이 맡겨보면 사실 해볼 수 있는 거죠.
음. <laughs> 다 같이 망할 수도 있는 거고. <laughs>
어떻게 보면 이런 그 신사업에, 신사업을 진출하려는 회사가 인텔의 신사업은 좀 그렇긴 한데 그런 회사에게 정부가 해줄 수 있는 큰 선물 중 하나는 이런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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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런 거 이제 경제에서 그 네트워크 외부성이라고 하잖아요. 같이 써야 들어오는 거.
음. 음. 네.
우리 쿼티 키보드나 그 씨디엠에이 같은 건 똑같죠, 이게.
음. 그러면 그 기간이 그 아무리 많이 좀 빨리 잡아도 이천이십사 년 정도로 예상할 수 있는 건가요?
네. 그 뭐 인텔이 그렇게 발표했으니까.
아, 발표했으니까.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요렇게 해서 이제 전반적으로, 아, 반도체가 전 세계적으로 이런 강자들이 있구나, 기업들이 있구나, 어, 스캔을 해주셔가지고 이해에 너무 도움이 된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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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혹시 그 이런 이제 기업들 또 반도체 산업 관련해서 요즘에 좀 저자님만의 좀 관심, 이슈 같은 게 좀 있으실까요?
네. 네. 아, 저는 이제 ARM이랑 엔비디아 인수가 이제 무산됐잖아요.
네.
전 사실은 그 이제 ARM이 어떻게 하려는 거지? 좀 이런 고민은 있어요.
네.
사실 지금까지 그 ARM에 대해서 분석한 거 보면 애널리스트들 그 영향력에 비해서 너무 돈을 못 번다 이런 얘기가 많아요.
그 왜 그런 거예요? 그거는?
몰라, 그거 컨셉인 것 같아요. 저는 너무 싸게 파는데 이런 느낌이 많아요.
음. 어.
라이선스를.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죠.
어.
근데 이 와중에 또 소프트웨어들 트렌드 따라간다고 하니까 그 ARM 발표하는 거 보면 설계 벌려는 거 엄청 많아요, 진짜.
음. 네.
모바일용으로는 코어텍스 X하고 A도 하고 뭐 에이 칠백십 이렇게 big, middle, little 이런 거 하고요. 뭐 저기 서버용으로는 뭐 알에스인가 뭐 이런 것도 하고 뭐 그 다음에 자기들 말리도 막 설계해야 되고 지피유니까.
음.
근데 그런 것도 타일로 만들어서 서버용 맞춤형 칩도 만들겠다고 하고.
음.
근데 항상 ARM을 보면 이런 질문이 들어요, 저는.
니들 자산으로 그게 되냐? 뭐 이런, <laughs> 니들 매출로 그게 돼?
음.
좀 이런 느낌이 있어요, 보면.
음. 음.
그 실제로 그런 그 위기가 좀씩 새어 나오긴 하잖아요, 밖으로. 왜냐하면 이제 그 최근에 나온 그 스냅드래곤 시리즈들 그 발열이 후끈후끈한데 이거 지금 거의 한 십 와트 넘게 쓰거든요, 이게.
음. 네.
이게 어느 정도는 삼성 파운드리 잘못도 있지만 그 ARM 설계를 가지고 가서 TSMC 사 나노 제조한 것도 보면 팔 와트, 구 와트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특정 상황에.
와, 그게 지금 말씀하시는 게 지오에스 관련된 건가요?
아, 뭐 그거랑도 관계가 있을 수 있죠.
어.
근데 저는 그 암에게서 설계를 사다 쓰는 회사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문제 이야기를 좀 하는 거야.
어. 발열 문제.
예.
아.
그러니까 이 칩에 발열이 나올 케이스 세 개 있죠.
음.
하나는 맡긴 파운드리가 망해갖고 이제 칩이 너무 안 나오니까 그 원래 원했던 성능에서 조금 포기하고 나오는 경우가 있겠죠.
음. 음.
그리고 둘째는 암이 잘못 만들었을 경우.
어, 애초에.
셋째는 암은 잘 만들었는데 그거 받아서 이제 그 합치고 설계하는 삼성, 퀄컴, 브로드컴이 잘못했을 경우.
네.
근데 생각보다 암의 지분이 좀 커 보여요, 이걸 보면.
음. <laughs> 그래요?
예.
<laughs>
아, 왜냐하면 벌려놓은 게 많기도 하고.
음.
왜냐하면 순수하게 단일 코어 성능만 놓고 보면, 그러니까 이제 작업 하나만 넣었을 때요, 에이피에.
음. 음.
그거 보면 애플이 확 치고 나가거든요. 이건 그냥 설계 문제예요.
네.
이거는 그 같은 작동 속도에서 애플이 앞서가잖아요. 그러면 애플이 설계를 잘한 거고 ARM 설계가 잘못된 거죠.
음. 아, 그 애플은 암의 의존도가 낮은가요?
그러니까 애플은 암에서 어느 정도만 쓰냐면요.
음.
암이 사용하는 명령어 있죠.
음.
그러니까 암으로 만든 소프트웨어 돌릴 권리만 사서 써요.
어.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씨피유들은 인텔 씨피유는 한글을 쓰고요. 암은 영어를 쓰고 이런 느낌인데 영어를 쓸 권한을 받은 정도예요.
음. 음.
근데 이제 삼성이나 퀄컴 같은 데는 영어 잘하는 사람을 데려다 쓰는 느낌이에요, 암에서.
음.
이제 거기서 그 사람이란 게 그 설계인 거죠. 씨피유 설계.
음.
그때 어떻게 보면 암은 그 ARM 원류인데 그 애플 쪽에게 그런 단일 설계가 밀리고 그러면 안드로이드 진영이 기분이 좋진 않을 거예요.
음. 음.
어, 뭐 그런 상황을 보면 솔직히 여기 인수되거나 진짜로 빨리 아이피오해서 아이피오에서 어떻게 보면 주주들 압력으로 자본 끌어모은 다음에 설계 능력을 확 끌어올려야 될 상황인 것 같아요.
음. 음. 아, 에이알엠은 아이피오도 안 했어요?
네, 그렇죠. 그게 문제죠.
와, 그렇구나. 어, 진짜 자본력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그러니까 전 지금 좀 그런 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사실 일을 좀 덜 벌리기엔 어떻게 보면 좀 장기적 경쟁자의 인텔이 일을 막 벌리고 그랬잖아요.
음.
근데 인텔은 사실 암보다 일 년에 열 배 이상 돈을 벌어요, 제 기억으로.
음.
그 순이익만으로.
네.
그 공장에서 얼마 떼도 설계 아이피에 넣을 돈이 넘쳐나죠. 왜냐하면 인텔은 버는 돈 한 절반 배당하잖아요, 원래.
네.
투자할 때 안 보이니까 배당하는 거예요, 그거는. 어.
<laughs>
근데 암은 이제 그럴 여유가 없는 거죠.
어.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보고 있어요.
음.
네.
그러니까 엔비디아에 좀 더 인수되었으면은 좀 설계력에 있어서 좀 더 올릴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어, 어, 투자도 할 수 있고.
네. 그렇죠. 엔비디아는 돈 잘 버는 편이고 설계 인력도 많잖아요. 네. 그리고 엔비디아 입장에서 좋았어요. 왜냐하면 엔비디아가 지금 이제 쿠다라는 거 기반으로 되게 생태계에 막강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근데 이거는 대부분 피씨 기준의 생태계예요.
음, 음,
실제로 모바일의 그래픽카드, 그래픽을 이제 좀 쿠다는 원래 그래픽에 많이 썼지만 지금 인공지능 할 때 쓰잖아요.
음.
그렇게 용도를 좀 확장하기가 힘들어요. 좀 완전히 그 춘추전국 시대에 가까워요. 지피유는 그 모바일에서.
네, 네.
근데 쿠다 같은 게 이제 깡패처럼 들어오면은 사실 모바일도 쓱 정리가 될 수 있었죠.
나오고. 음,
근데 이제 그런 기회가 없어진 건 조금 아쉽긴 하죠.
음. 그러면 그 이번에 그게 인수가 무산된 게요.
네. 네. 네.
합, 합병인가요? 엠앤에이?
네, 엠앤에이를 하려고 했죠, 원래.
어, 근데 그게 무산된 게 에이알엠에 좀 책임이 있는 건가요?
그렇진 않고 그 좀 공포를 불러왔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엔비디아는 트랙 레코드상 그 좀 공정을 저해하는 일을 과거에 몇 번 했고요. 그리고 ARM 자체도 이제 어떻게 보면 이런 게 있어요. 퀄컴 입장에서 암을 누군가 인수했어요.
음,
예를 들면 극단적으로 삼성전자 인수했어요.
음, 음,
그럼 삼성이랑 관계 꼬이면 암을 못 쓰게 되죠.
음, <laughs>
근데 예를 들면 TSMC에서 퇴출되면은 삼성 파운드리 가고 이런 게 되는데, ARM 자체에서 퇴출되면 이거는 모바일 시장에서 그냥 퇴출되는 거랑 똑같아요.
음, 음,
그 무슨 의미냐면 앞으로는 암으로 쓰여진 소프트웨어를 스냅드래곤으로 돌릴 수 없다라고 얘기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음, 음,
그래서 아마 전 세계 회사들이 다 이랬을 거예요. 그냥 아무도 인수 안 했으면 좋겠다.
음,
그래서 아마 솔직히 머릿속으로는 그냥 다 십 퍼센트씩 인수할까? 뭐 이런 생각하고 있을지도 몰라요.
음. 그렇구나. 아까 에이알엠에 이렇게 무산이 된 게 꼭 에이알엠의 문제는 아닌 것 같고, 그런데 또 참 안 되다 보니까 또 앞으로 어떻게 그거를 설계 능력 이런 것들을 타개해 갈지 <laughs> 진짜 모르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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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렇죠. 제가, 제가 볼 땐 그 증자를 확 해주던지 아니면 진짜 아이피오 해갖고 지금 암이 하고 있는 그 라이센스 정책들을 주주 pressure로 갈아엎어야죠, 이제.
음, 음, 음.
이제 다섯 배씩 받아 막 이렇게 되는 거죠.
어,
뭐 싼 거는 칩당 영 점 이 센트 이런 식으로 받는데 일 불씩 받아라.
어. 야, 그러면 진짜 이게 되게 굉장히 근본적인 문제네요.
예.
저, 저자님께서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는 문제 같은데요.
예. 예, 뭐 그렇죠. 이거 어떻게 보면 짧게 보면 좀 지금 안드로이드들 그 난장판의 이유 중 하나고요.
음, 음, 어, 어, 어,
좀 더 길게 보면 이제 그 서버나 가속기 합쳐진 그런 거대한 그 enterprise market에서 인텔과 암의 그 줄다리기를 결정할 문제기도 해요.
예.
아마 그 예를 들면 그 어디냐 아마존 이런 데도 암에서 설계 가져다가 서버용 칩 만들고 그랬어요.
음.
근데 암의 서버용 칩 설계 능력이 계속 올라가길 바라는데 안 올라가면 어떡할 거예요.
음. 그러니까요.
그럼 뭐 그런 데들 입장에서는 ARM license fee가 높아지는 건 좀 걱정인데 그렇다고 license fee를 너무 낮게 가져가다가 ARM 설계 자체가 <laughs> 그냥 폭망해버리면 이제 같이 폭망하는 형태가 되겠죠.
음. 음. 만약 여기서 개선이 나타나지 않는다 했을 때는 그 모바일 생태계로 봤을 때는 아이오에스로 넘어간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건가요?
네. 음. 뭐 그렇게 넘어가는 사람 하나씩 생겨날 수 있겠죠.
아, 그렇구나.
아, 왜냐하면 폰이 바뀌는데 어떻게 보면 에이피가 안 좋으면 처음에는 기믹으로 좀 해결을 할 수 있어요.
음. <laughs> 음.
스마트폰이.
음.
카메라를 대빵 좋은 걸 쓸 수도 있고 뭐 겨울에 따뜻하다는 식으로 막 빡빡 우길 수 있겠죠, 이제.
어, 그쵸. <laughs> 네. 네.
음. 근데 이것도 시간이 계속 흐르면 이슈가 생기겠죠, 당연히.
음. 하, 그렇구나.
네.